십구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사 차 방정식 f의 x제곱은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지금 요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 알 수 있겠습니다. 이 차식이어야겠다. 그리고 모두 계수가 모두 실수이고 네 개의 허근을 갖는데 하나의 허근이 일 플러스 i이기 때문에 뭐 또 다른 하나의 허근은 켤레근인 일 마이너스 i를 가지게 되겠지요. 어, 이 정도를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어, 이 차의 계수는 p로 잡고요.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f의 x제곱은 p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 x제곱 마이너스 베타 형태가 되어서 사 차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위에서 주어진 일 플러스 i와 일 마이너스 i 근을 내는 사 차 방정식을 생각을 해보면요. p에 어, 이제 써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를 일 플러스 i근을 갖기 위해서 일 플러스 i의 제곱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근을 갖기 위해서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이런 형태의 에프엑스제곱의 방정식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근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인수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의 제곱은 지금 영이 되기 때문에 x제곱은 일 플러스 i의 제곱이 되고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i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근이 한 근은 일 플러스 i가 나오고요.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나오겠습니다. 참고로 이 두 개의 근은 켤레근이 아닙니다. 실수부가 다르기 때문에 켤레근은 지금 이 부분에서 나올 수 없고 오른쪽 인수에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풀게 되면 x제곱이 일 마이너스 i 제곱이 되기 때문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근은 일 마이너스 i 그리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이렇게 해서 네 개의 근을 갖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네 개의 근은 이렇게 갖게 되겠네요. 어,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근을 이용해서 원래 에프엑스를 찾아갈 것인데 지금 위의 식이랑 비교를 해보면 어, 요 일 플러스 i의 제곱이 알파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 마이너스 i 제곱이 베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알파와 베타 값을 각각 찾아주면 지금 알파 값은 일 플러스 i의 제곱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베타는 일 마이너스 i 제곱이라고 가정을 해주면 이 값이 이아이가 나오고 완전 제곱식으로 전개를 하면 이 값은 마이너스 이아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는 p의 x의 마이너스 알파 대신에 이아이를 쓰고요. 그리고 x 마이너스 베타 대신에 플러스 이아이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베타인데 베타가 마이너스 이아이여서 플러스 이아이로 정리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근의 곱을 갖고 있는 방정식 f의 ax 플러스 b는 영을 풀어보면요. 우리가 이렇게 안에 식을 가지고 있는 방정식은 치환해서 풀기 때문에 ax 플러스 b를 t라 치환을 하게 되면 그러면 에프티는 영이 되는데 이 방정식은 p의 t 마이너스 이아이 그리고 t 플러스 이아이가 되어서 어, 는 영이라고 한다면 그 두 근이 t가 이아이 또는 t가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원래 상태로 돌려주면 ax 플러스 b는 이아이고요. ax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어서 x에 관해서 풀면 x는 a분의 이아이 마이너스 b가 되고 여기서도 x가 a분의 마이너스 이아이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우리가 이 두 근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근의 곱은 요, 어, 요 부분에 와서 쓸까요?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a의 이아이 마이너스 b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이아이 마이너스 b니까 어, 곱을 하게 되면 a 제곱에 어, 지금 이 부분도 합차로 계산을 할 수 있는데요. 뭐 잠깐 이제 이 식을 변형을 한번 보면 이 부분은 마이너스 b 플러스 이아이로 바꾸고요. 이 부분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아이로 바꿔서 이제 합차로 우리가 계산을 했을 때 앞에 거의 제곱이니까 b의 제곱, 그리고 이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사인데요. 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사가 되어서 지금 십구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